네, 실존주의 철학자 중에 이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기만을 하면서 살아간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속인다 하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그런 얘기를 했냐면은, 이 사르트르에 의하면은 인간의 참된 실존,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자유에 있는데, 인간의 내면에서 나오는 그 자유가 있을 때, 그 자유가, 자유를 따라 살아갈 때 인간은 살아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 인간들은 어떤 사회적인 압박이나 그리고 의무나 또 어떤 규범이나 뭐 여러 가지 때문에 그 자유를 제약받고, 그 제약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순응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를 기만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누구나 자유롭게 살고 싶죠. 그러나 자유롭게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를 속인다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직장을 나가고 나갔는데 뭔가 자기랑 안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운데, 근데 이제 스스로 말하는 거죠. 나는 가장이고 책임져야 할 가족이 있기 때문에 직장을 그만둘 수 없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것이 자기를 속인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만둘 수 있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 선택을 했을 때 불안감, 그리고 책임, 그리고 실패에 대한 어떤 두려움 때문에 선택할 수 없다고 자기를 속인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자기 기만 속에서 살아가고, 그래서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사르트르는 인간의 실존, 그러니까 진정으로 인간이 살아있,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자유에 있다고 했지만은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그러면 인간의 실존, 참된 생명이 어디에 있다고 말씀하느냐? 바로 하나님과의 연합에 있다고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할 때 우리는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근데 역시, 역시 사람들은, 이 죄인들은 그것을 인정할 수가 없어서 자기를 기만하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다른 것으로 자기의 실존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들은 욕망하는 존재예요. 자기의 어떤 이 허기진 실존을 채우기 위해서 돈을 욕망하고 권력을 욕망하고 명예를 욕망하고, 그래서 정치인들이 싸우고 돈이 많은 사람들도 끝없이 더 돈을 요구하고 더, 더 많이 가지려고 그렇게 죄를 짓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끝내 자기 허기를 채울 수가 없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그것으로 자기의 실존을 채울 수 있다고 스스로 속이면서 살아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가진 사람들은 허세를 부리죠. 예, 뭔가 있는 것처럼 과장하고 자랑하고 그것으로 자기의 실존을 나타내려 하는 거예요. 근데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그 욕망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아쉬움을 남기고 불만을 가지고 분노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도 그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앞에는 오병이어 사건이 등장하는데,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그런 기적이 있는데, 그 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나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것은 표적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떡을 먹고 배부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쉽게 말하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나온 것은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떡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그럼 떡이 상징하는 게 뭐냐면은 인간의 어떤 욕망이거든요. 욕망의 대상이죠. 허기진 인간이 자기의 실존을 채우고자 하는 그 허기진 인간이 갈망하는 그 대상이 바로 떡으로 상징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을 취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속이면서 이 세상의 것, 헛된 것을 끝까지 쫓고 있다 하는 거예요. 어, 이 인간의 허기가 얼마나 지독하냐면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어떤 멸망 사건을 보면 롯의 아내가 등장하잖아요. 근데 이 롯의 아내가 하나님께서 그 소알성으로 가면 산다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그 허기진 그 배를 채워주었던 그 자기의 인간의 본질의 어떤 허기를 채워주었던 그 욕망의 대상이 가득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았다. 끝까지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미련을 놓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는 지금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았을 때 소돔과 고모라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습니까? 모든 것이 무너지고 파괴되고 다 사라져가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롯의 아내는 자기의 실존의 그 허기를 소돔과 고모라에서 돈과 권력과 쾌락에서 찾았기 때문에 끝까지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봄으로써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아가지 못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결국 파멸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지금 당장에는 눈에 보기 좋고 뭔가 매력적이고 그것을 가졌을 때 나의 실존을 채워줄 것 같지만은 이것들은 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들이다. 그런데 그 헛된 것들을 욕망하면서 바라보면서 갈망하면서 그것을 쟁취하면서 자기의 본질의 허기를 채운 사람들은 끝내 생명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 하는 거죠. 광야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단지 모세가 하늘에서 떡을 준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 만나를 내려주신 사건은 하나님의 의지의 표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이 어떤 의지를 표현하셨느냐? 하늘의 생명을 땅에 주길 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의지를 표현한 것이고, 그 표적을 보는 자들마다, 만나를 경험하는 자들마다 하늘의 생명을 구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그 만나 그 자체에 취하여서 자기 육신의 어떤 그 허기를 채우는데 급급해서 자신들의 본질을 세상의 헛된 것들로 채우려 했다는 거죠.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자마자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자기들의 욕망을 채워주는 그런 세상의 헛된 신을 섬기면서 우상을 향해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멸망에 이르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왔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생명의 떡을 세상에 보내셨음을 나타내셨는데도 불구하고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생명의 떡을 주길 원한다, 너희를 살리길 원한다 하는 것을 나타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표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그 떡에 취하여서 끝까지 세상의 것들을 취하며 나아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결국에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등장하잖아요. 그 십자가 앞에서 모두가 떠나고 다 사라졌고 그 십자가를 통과할 수가 없었다 하는 거예요. 결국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선택된 사람들, 예수님께로, 아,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그 사람들만이 십자가를 통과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만일 이 교회당에 앉아 있으면서도 세상의 헛된 것으로 나의 본질의 허기를 채우려고 한다면은 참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실현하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것을 원하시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세상 속에서 욕망하는 존재로 계속해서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고 갈망하면서 살아간다면은 거기에는 생명이 없고 마침내 우리는 멸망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살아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명의 떡을 취하여서 하나님의 영생을 맛보고 살아나기를 원한다. 여러분, 영생이란 무엇입니까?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은혜와 권세와 능력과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충만하게 경험하면서 영원토록 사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을 취하시겠습니까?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육신의 허기를 달래주는 세상의 헛된 것들을 쫓다가 멸망의 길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생명의 떡을 취함으로써 영생의 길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나의 뜻을 이루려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왔다 하시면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냐? 아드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함인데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모든 자들에게 생명의 떡을 나눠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이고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함으로써 살아나기를 힘쓰고 날마다 다시 살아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 오늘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 생명의 떡은 누구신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분이 생명의 떡이시다 하는 거죠. 예수님은 내게로 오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명의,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게로 오는 자는 주리지 아니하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이거든요. 너희가 표적을 보고도 나를 믿지 아니하였다 하는 것은 너희가 생명의 떡을 먹지 아니하고 세상의 헛된 것을 먹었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먹는 것과 믿는 것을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등치해서 사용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먹는다는 것은 우리를 살리는 것이죠. 우리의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원천, 우리의 생명의 원천이 어디 있냐면은 먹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힘이 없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원천으로 삼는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살리는 힘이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만을 신뢰하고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예수님만을 기대하고 예수님만을 갈망하고 예수님께 내 인생의 모든 길을 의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을 먹는 자들마다 다시는 배고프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아니하고 모든 인생의 허기를 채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영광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큰 기쁨 가운데서 살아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밤에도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떡을 먹는 일만큼 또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육신의 떡을 취하는 것을 그치는 거죠. 제가 오늘 오전에도 이 말씀을 전했거든요. 물론 그때는 좀 다른 버전으로 우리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제가 생명의 떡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지만은 점심때 육신의 떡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라고 했는데, 설교 끝나고 광고하시는데 오늘 공교롭게도 점심에 떡이 나왔다 이렇게 목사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제가 여러분 이 떡을 취하는 것을 그쳐야 된다고 하는 게 단지 그 떡 먹는 것을 그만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밥을 먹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내려놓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손에 움켜쥐고 있고 뱃속에 채워놓고 있으면은 절대로 그리스도 예수 생명의 떡을 취할 수가 없죠. 내가 너무나도 욕망하는 것, 내가 너무나도 갈망하는 것 없으면 허기지고 갖고 싶고 채우고 싶고 또 가지고 있으면 뿌듯하고 의지할 만하고 기대할 만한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 주님이 아니면 이 모든 것이 의미가 없고 이 모든 것보다 주님이 더 귀하고 저는 주님만을 의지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드디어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하신 것처럼 세상의 것을 갈망하고 그것을 계속 취하고 살면서 생명의 떡을 취할 수 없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본질의 그 허기를 세상 것으로 채우기를 이제 그치고 어떤 명예나 어떤 돈이나 권력이나 학벌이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살아나야 되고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살리는 거죠. 살리는 거. 오늘 아버지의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게로 주신 자를 단 하나라도 잃지 아니하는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가서 하나님께서 아드님에게 주시기로 정한 그 사람을 찾아서 그리스도 예수 곧 생명의 떡을 나누어 주고 그들을, 그들도 살아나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 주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드님은 이 세상에서 자기 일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아버지의 일을 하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양자로 입적되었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인데, 그게 뭐냐면은 세상으로 나아가서 생명의 떡을 나누어 주고 그 사람들을 살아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유월 이십구일 이제 주일에 전도잔, 전도 축제가 있는데, 생명 축제가 있는데, 한 사람이라도 작정하고 기도하고 그들에게도 생명의 떡을 권하여서 복음을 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다른 게 뜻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휴, 저 사람 아휴, 내가 예전부터 전도하고 싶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런 생각은 이제 사탄이 주는 것이다. 여러분, 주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울산의 신복교회, 어, 교회 이름을 말해버렸네. 어쨌든 교회에서 사역할 때 교회 대학생들이 한 사십 명 정도 되는데 그 교회 집사님 아들 아닌 애들을 찾아보니까 두 명뿐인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제가 울산대학의 학생들을 전도하고 싶어가지고 교회 앞에 울산대학이 있었거든요. 전도하고 싶어서 매주 화요일마다 나갔어요. 매주 화요일마다 나가가지고 두 시간씩 이렇게 전도지를 나눠줬습니다. 매주 나눠줬어요. 두 시간씩. 우리 그 대학부 학생들이 목사님 강의실마다 전도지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할 정도로 계속 뿌렸는데, 여러분 그 전도지를 보고 몇 명이 왔을 것 같아요? 제가 사역하는 동안 몇 명이 왔을 것 같아요? 한 사람도 안 왔어요. 근데 놀랍게도 그 전도를 시작하고 한 달 뒤부터 울산대학에서 사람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몇 년 동안이나 울산대학에서 학생들이 오질 않았는데 갑자기 어디서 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울산대학에 내 아들이 다니는데 자기가 청년의 때에 신앙이 있었는데 결혼하고 어찌어찌 살다 보니 신앙을 잃어버렸는데 우리 아들만큼은 예수를 믿게 하고 싶다면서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학과 무슨 이름 누군데 꼭 좀 전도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생뚱맞죠. 아니 아버지가 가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보고 가서 아버지가 전도하는 것도 아니고 저보고 가서 전도를 좀 해달래요. 자기 아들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그 울산대 다니는 그 교회 청년한테 무슨 학과 누구 이름이라도 좀 외워놔라. 혹시라도 마주치게 되면 나한테 얘기를 좀 해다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며칠 있다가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말씀하신 그 친구 있잖아요. 왜? 저랑 룸메이트가 됐어요. 기숙사에 같은 방에 배정이 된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바로 전화해서 목사님이 밥 사줄 테니까 나오라고 해라. 그래서 제가 밥 사주고 결국 교회를 데리고 나오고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고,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도구로서 이 생명의 떡을 나누고자 할 때 주님께서 참된 생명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성신을 통하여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쟁이 세계 곳곳에서 한창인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현장을 찾아갔는데 어떤 꼬마아이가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목이 말라서 물 한 모금 달라고 할 때 여러분 생수 한 병 들고 있으면 주시겠습니까? 안 주시겠습니까? 당연히 줘야죠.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허기진 그 배를 채우지 못해서 이리저리 갈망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가진 그 생명의 떡을 꼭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본질의 어떤 생명의, 생명을 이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고 하는 것은 멸망의 길이지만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은 영생의 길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통해서 생명의 떡을 나누어 주고 우리 모두가 살아나는 것이죠. 이제 이 세상의 것들을 욕망하기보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갈망하고 더욱 바라보고 더욱 믿음으로 온전히 아버지의 영생을 얻고 또 이 세상 가운데 그 떡을 나누어 줌으로써 하늘의 뜻을 땅에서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